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운영에 큰 힘이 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 대 여자로 얼마 전에 파혼을 경험했습니다. 드라마에서나 나올 법한 미친 예비 시모와 예비 신랑 탓에 마음고생을 정말 제대로 했어요. 물론 처음부터 두 사람이 본색을 드러낸 것은 아니었습니다.
오늘 친구랑 지방에 놀러 왔는데 깜빡하고 우리 둘 다 지갑을 놓고 왔지 뭐니. 호텔에 묵는 내내 굶어서 그런데 배달 음식 좀 시켜 먹게 해다오.
지갑을 놓고 가셨군요. 어머님이 제 핸드폰 번호로 배달시키시면 제가 인증번호 불러드리는 식으로 할까요?
우리 세대는 그런 손품 많이 드는 거 할 줄 모른다. 주소 부를 테니까 네가 직접 골라서 보내보거라.
혹시 드시고 싶은 음식이 있으실까요?
아무거나 다 괜찮으니까 네가 알아서 시키렴.
도중에라도 떠오르면 언제든지 말씀해주세요, 어머님. 사실 친구와 호텔에서 묵고 있는데 돈이 없다는 것은 이상한 핑계 같았습니다. 하지만 얼마 되지도 않는 돈이니 음식을 시켜드렸었죠.
예, 배달 음식 받았는데 이거 좀 이상한 것 같구나.
네? 혹시 이물질이라도 발견하셨나요? 그럼 바로 사진 찍어두면 될 거예요.
아니, 그게 아니라 내일 아침도 여기서 먹고 갈 건데 이게 양이 한 끼밖에 안 된단 말이야. 너 설마 주문할 때 한 끼 때울 정도로만 음식 주문한 거니?
어머님께서 별 말씀이 없으셔서 한 끼만 드시면 괜찮을 거라 생각했네요. 그럼 하나 더 시켜드릴까요?
당연한 걸 뭐 또 묻고 그러니? 너 회사도 다니고 하니 내가 사회생활하는 법 좀 오늘 일러주도록 하마. 어른이 뭔가 할 때 뭐든 괜찮다고 해도 한 번 말고 두 번은 꼭 물어보렴. 내가 구차하게 말 안 하려고 그랬는데 아구찜 좋아한다고 저번에 너한테 말하지 않았니? 그럼 알아서 센스 있게 네가 아구찜 배달을 해야 할 거 아니야.
어머님이 피자도 좋아한다고 말씀하신 거 기억나서요.
내가 피자를 좋아하긴 해도 이 야밤 잘 시간에 피자를 먹게 생겼니? 기름진 거 먹고 위장에 탈이라도 나라 이 말이냐?
아니요, 죄송해요, 어머님. 그럼 아구찜으로 해서 보내도록 할까요?
이미 배달 시간 다 지나서 시킬 곳도 없을 거다. 내일 아침에 그냥 사 먹을 거니까 돈 넉넉하게 붙여놓도록 해라. 알겠니?
네, 내일 아침에 쓸 거 미리 붙여놓을게요. 너무나 당연스레 뻔뻔한 요구를 하기에 저는 나중에 돈을 돌려줄 거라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이 너무 순진한 생각이었다는 건 얼마 지나지 않아 깨달았죠.
이거 코트랑 진주 목걸이 이쁜 게 나한테 딱 어울리지 않겠니?
네, 말씀 듣고 보니 어머님한테 너무너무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원래 나이 들면 피부 주름이 많아져서 화려한 걸 걸쳐줘야 태가 나는 법이다. 너도 그거 잘 알고 있겠지?
무슨 말씀을 그렇게 하세요. 어머님 정도면 아직 한창 정정하신데요. 저랑 돌아다니면 언니 동생으로 볼걸요?
우리 며느리 될 애가 이렇게 말을 이쁘게 하니 내 맘이 다 흡족하구나. 그렇다고 입으로만 때울 생각하는 건 아니지?
입으로만 때운다뇨? 혹시 어머님 생신이라도 다가오셨어요? 제가 저번에 듣기로는 아직 한참 남았다고 알고 있는데요.
코트랑 진주 목걸이 이쁘겠다고 말을 하잖니. 넌 어째 애가 척하면 착 받아치는 맛이 없니? 눈치가 그렇게 없어서 어디다 쓰겠냐 이 말이다.
설마 코트며 진주 목걸이 저한테 선물 받으시길 바라시는 건가요? 그런데 사실 저번에 어머님한테 빌려드린 돈을 아직 못 받아서요.
빌려준 돈? 무슨 빌려준 돈 말하는 거냐?
왜 어머님이 친구분이랑 같이 호텔 갔었던 적 있었잖아요. 그러고 돌아오실 때 아구찜 먹겠다고 돈 붙이라고 하셔서 돈 보냈었거든요.
아구찜 그거 뭐 얼마나 한다고 돈을 따지고 앉았어? 시애미한테 이렇게 계산기 두들길 거야? 어?
그전에도 빌려드린 돈이 제법 있어서 이제 거의 백만 원 정도 되어가서요. 저 종기 씨랑 곧 결혼도 해야 해서 신혼집도 알아보는 중인지라 돈도 이래저래 부족하고요.
내가 뭐 너희들 결혼하는데 설마 방해하겠니? 너가 계산기 두드리면 나도 너희 지원하려는 계획 바꿀 수밖에 없다.
혹시 얼마나 지원해 주실 수 있는지 여쭤봐도 될까요? 그거에 맞춰서 어머님 말하시는 거 들어드리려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되는지 가늠이 되어야 종기 씨랑 같이 보러 다닐 곳도 더 자세히 정할 수 있을 것 같아서요.
오천만 원은 넉넉하게 줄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라. 내 가족이나 다름없는 너한테 계산 같은 거 안 하니까 믿고 따르렴. 대신 집 사는 건 너희 힘으로 해라. 가전제품이며 집에 들어가는 돈을 내가 하는 게 훨씬 깔끔하고 그게 맞는 도리니까.
네, 어머님.
이따가 집에 놀러도 와라. 올 때 아이스크림 좀 잔뜩 사오고. 내가 아이스크림 귀신이니까 무리다 싶을 정도로 양껏 사와야 한다. 알겠니?
설마 하니 예비 시모씩이나 되면서 돈을 갚지 않으려 들 줄은 몰랐는데요. 그래도 오천만 원이라는 큰 금액을 주저없이 언급하는 것을 보면서 통이 너무 큰 나머지 자질구레한 건 큰 신경을 쓰지 않는 줄만 알았습니다. 예비 시어머니의 지원이 든든하게 있다 싶으니 신혼집의 계약도 부담 없이 마음에 드는 곳으로 정할 수 있었습니다. 결혼식을 불과 삼 주 앞두고부터 미리 살 신혼집을 계약하게 되었죠.
자기야, 미안한데 나 삼십만 원 좀 급하게 붙여주라. 기차 타러 왔는데 지갑을 놓고 왔어.
사귈 때는 안 그러더니 왜 결혼 앞두고 점점 덤벙거리는 모습을 보여주실까? 그리고 무슨 기차비가 삼십만 원이나 해.
기차 타고 가기만 하냐? 오기도 해야지. 그리고 밥도 먹어야지.
어머님이야 뭐 그러려니 하겠는데 당신까지 그러니까 이해가 안 가네. 나 어머님한테 사드리고 빌려드린 거 이래저래 합치면 벌써 오백만 원은 되더라?
아니, 엄마는 돈도 많은 사람이 왜 그러시냐? 창피한 줄 모르고 며느리 될 사람한테.
어머님이 돈이 많으셔?
아버지가 원래 땅 부자였는데 돌아가신 뒤에 엄마가 그거 다 물려받았잖아. 우리 엄마 여기저기 돈 굴리면서 재산 불리는 게 유일한 낙인 사람이야.
그래서 돈이 자꾸 없다고 그러시는 건가?
원래 주식 부자들도 돈 찾기 전까지는 지갑 텅텅이라잖아. 엄마가 얼마나 지원해줄지 모르겠지만 우리 그래도 좋은 집에서 신혼 시작할 수 있겠다. 그치?
좋긴 한데 왜 어머님 부자라는 걸 이제사 해? 약혼하기 전에도 그런 건 제깍제깍 공유해야지.
미안. 나 좋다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그게 돈 보고서인지 아닌지 사실 확신이 안 가서. 그래서 당신이랑 사귀면서도 한 번도 돈 있는 티 안 냈었던 거야. 그래서 싫어?
부잣집 며느리 되는 게 왜 싫겠어. 부담된다면 모를까 기본적으로는 좋은 쪽이지.
신혼집 비싼 곳으로 봐두고 있어.
저는 예비 신랑의 말대로 이 집 저 집을 고루 둘러보고 있었는데요. 결혼식의 준비 외에도 직장 일로 바쁠 것 같아 따로 시간을 내서 둘러본 적도 많았습니다. 곳곳을 둘러보다 지쳤던 저는 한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에 들렀습니다. 예비 시어머니를 찾아뵈러 가면서 아이스크림을 대접해드릴 생각 때문이었죠. 그런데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의 입구에 떡하니 붙어있는 시어머니의 얼굴을 보게 됩니다. 제가 선물한 목걸이며 코트를 입고 아이스크림을 훔치는 모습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죠. 자기, 혹시 어머님이 땅 부자라고 하셨잖아. 나도 부동산에 관심이 많은데 혹시 물어보면 컨설팅도 해주시고 그러시나?
에이, 부자 되는 비밀이 그렇게 함부로 전수될 수 있겠어? 엄마가 완전 전문가라서 어디 가서 강의한다 하면 강의료만 오백만 원은 받아야 될걸?
나 어차피 곧 자기랑 결혼하고 가족 되잖아. 가족인데 이런 것도 못 알려줘?
아들인 나도 아직 비법 못 들어봤어. 대학부터 회사 취직할 때까지 엄마랑 쭉 지내왔는데 귀띔도 안 해주더라.
그렇구나. 자기도 모른다니 아쉽게 됐네.
엄마한테 말은 해볼 테니까 너무 기대는 하지 마.
좋아. 근데 나 궁금한 거 물어본 김에 하나 더 물어봐도 되나? 왜 자기 나 처음 만났을 때 자취하면서 몇 달 동안 햄이랑 감자랑 당근 대량으로 사서 볶음밥만 해먹은 적 있고 했었잖아. 돈 없던 시절이라서 질릴 정도로 볶음밥만 먹었고, 그래서 볶음밥 들어간 짜장 볶음밥도 안 먹고 김치 볶음밥도 안 먹고 하여튼 다 안 먹는다고.
그랬던가?
워낙 오래전 일이라 기억이 안 나네. 내가 말했으니까 자기가 기억하는 거겠지, 뭐.
자기 말 들어보면 집안이 되게 부잣집인 것 같은데 그때 왜 궁상맞게 볶음밥만 해먹었어? 내가 만약 부모님 부자였으면 그렇게는 안 먹었을 것 같은데.
아, 그냥 엄마랑 사이가 안 좋아서 그랬었어. 돈 달라고 하기가 못하기도 해서.
이상하다. 자기 분명 어머님이랑 한 번도 다툰 적 없다고 하지 않았어?
사람이 살면서 어떻게 안 다투고 살 수 있어? 말이 그렇다는 거지, 말이.
그러고 보면 자기랑 나 회사 동료가 소개팅 시켜줘서 사귀게 된 거잖아? 근데 성격 잘 맞고 대화 잘 통하는 거 빼면 자기에 대해서 아는 게 별로 없네? 가족 사항도 최근에야 알았고 뭐 어떻게 살아왔는지 제대로 들은 것도 없고.
성격 잘 맞고 말 잘 통하면 됐지. 원래 내 얘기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기도 하고, 우리 부잣집인 거 숨기느라 정신이 없었어.
나 자꾸 불안한 예감이 들어서 그런데 이 결혼 정말 괜찮은 거 맞을까?
결혼 앞두고 있어서 그런가 울자기가 오늘따라 많이 예민하네? 왠지 나 추궁하는 것 같기도 하고?
아니, 그렇게 생각하게 했으면 정말 미안. 자기 말대로 내가 요즘 좀 예민해서 그런가 봐.
알면 됐어. 앞으로 잘하자 예비 마누라. 우리 신혼집도 장만한 마당인데 엄마 지원 확실하게 뜯어내려면 정신 차려야지.
슬쩍 떠봤을 뿐인데도 예비 시모나 예비 신랑이나 뭔가 수상한 냄새를 풀풀 풍기더군요. 무엇보다 돈이 많다던 예비 시모가 무인 아이스크림 가게에서 저지른 절도가 뇌리에서 떠나질 않았습니다. 절도 행각이 전단으로 붙어있던 무인 아이스크림 주변을 샅샅이 수색했죠. 그랬더니 웬걸 들린 무인 아이스크림마다 절도 전단이 붙어있더라고요. 기가 막혀서 전단지를 멍하니 보고 있는데 예비 시모에게서 연락이 왔습니다.
듣자하니 종기한테 내 재테크 노하우 듣고 싶어 한다더구나. 원래 가족한테도 안 알려주는 비법이지만 며느리 될 애도 딸처럼 생각하니 알려주도록 하마.
부동산 비법을 알려주시겠다고요?
다만 너도 날 그만큼 신뢰하고 가족으로 생각하는지 알아야겠다. 내가 너 딸처럼 대할 테니 너도 나 엄마 대하듯이 해야 하고 무엇보다 중요한 조건이 있다.
그게 뭔데요?
너 사돈댁한테 지원받은 거며 네가 모은 돈이며 종기 것까지 합쳐서 제법 비싼 신혼집을 샀다며? 그 서울집 나한테 주고 너희가 일단 내 집 와서 지내고 있거라.
그게 무슨 말씀이신지 이해가 안 가는데요.
내가 종기 애비 죽고 나서부터는 아무리 돈을 벌어도 외로움이 채워지질 않더구나. 그런데 너가 나 믿고 서울집 나한테 주고 명의는 종기든 내 쪽으로든 돌려봐라. 그럼 딸 생긴 기분에 아주 흐뭇하고 기분이 좋아질 것 같아서 그런다.
신혼집은 제 명의로 되어 있는데요.
돈 대부분 저랑 부모님 걸로 되어 있어서요.
그러니까 그걸 주고 너랑 종기는 잠깐 내 집 와서 살란 말이다. 기왕 지내는 거 익숙해지면 아들, 딸 낳고 종기랑까지 해서 옹기종기 지내도 보고 엄마처럼 대하고 한번 믿어보렴. 너한테 나쁜 얘기는 아니니까. 알겠지? 내 딸?
야, 이 미친 할망구야. 내가 왜 당신 딸이야? 내가 등신 호구로 보여?
뭐? 너 지금 이게 갑자기 무슨 소리니? 그리고 할망구? 이게 시모한테 못하는 소리가 없어?
그동안 나한테 돈 없다면서 빌부터 얻어먹은 것만 해도 그러려니 했거든. 근데 아이스크림 갖다 바치려 보니까 절도 전단이 하나도 아니고 가는 무인가게마다 다 붙어있네. 이 와중에 잘난 아드님은 자기가 했던 말도 기억 못해서 오락가락하질 않나. 예비 시모라는 인간은 딸이니 어쩌니 하면서 명예를 돌리라 하질 않나. 견적 빤히 나오는데도 내가 속을 것 같아?
그래, 그럼 이 결혼은 반대다.
뭐? 애초에 내가 안 해. 무슨 반대는 반대야.
애석하게도 종기 시험은 통과했지만 내 시험은 통과 못했구나. 난 정말 널 딸처럼 생각하고 전 재산이라도 물려줄 생각이었는데 이제 와서 후회해봤자 전혀 소용없다.
이 할망구 끝까지 수 쓰는 거 봐라. 보나마나 얼마 안 될 전 재산 관심 없고요. 경찰에 신고할 테니까 그걸로 훔친 아이스크림 값이나 지불하세요.
예, 잠깐만. 그래도 내가 체면이 있지. 경찰에 신고라니? 알아서 내가 가게에 다 지불할 테니까 가만히 있거라.
경찰서에서도 아이스크림이 나오는지 모르겠네요. 콩밥 맛있게 드시고 개가천선하세요.
내가 하는 얘기 좀 들어보렴.
꺼지세요. 마지막까지 시험이니 뭐니 하면서 헛소리를 지껄이던 예비 시모. 나중에 예비 신랑과 함께 찾아와 무릎을 꿇고 콧물 눈물을 쏟아내며 싹싹 빌더군요. 알고 봤더니 도박에 빠져 대출빚만 일억이 넘는 한심한 인생들이었습니다. 저는 그런 것도 모르고 하마터면 깜빡 속아 사기 결혼을 할 뻔했었죠. 다행스럽게도 예비 신랑이며 예비 시모가 제게 주장해왔고 허위로 했던 말들, 송금 내역 등 확실한 증거들이 있었기에 일은 돈 이상의 배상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특히나 죄질이 나쁜 예비 시모는 늙은 나이에 감옥에 가게 됐죠. 이것만으로도 사실 충분한 보상이었지만 끝이 아니었습니다. 파혼을 통해 사기꾼 모자와 연을 끊은 뒤 얼마 지나지 않아 행운이 생겼습니다. 바로 구매했던 신혼집의 가격이 올라갔던 일이었죠. 정말 낭떠러지로 굴러갈 뻔한 상황이었는데 이렇게 전화위복이 되는구나 싶어서 신기했어요. 맘고생이 많았던 사건이었지만 돌이켜보면 나름대로 인생의 교훈도 얻고 행운도 생겼던 일이었답니다. 지금까지 저의 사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